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오늘은 청라수로 나와 있고요. 어, 제가 항상 하던 새물 유입 포인트가 아니라 오늘은 제 방 정 가운데서 공천사교를 바라보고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. 오늘은 장대 위주로 편성을 했어요. 사사, 사오, 오 점 육 칸 이렇게 해갖고 장대로 옥수수 낚시를 진행해 볼 겁니다. 근데 지금 옥수수 미끼를 달아놨는데 계속 살치들이 찌를 끝까지 올리네요. <laughs> 지금 옥수수에 살치들이 좀 덤비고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뭐 주변 조사님들 지금 많이 계시는데 평일인데도 아직 고기 잡으신 분들이 없어요. 그래도 오늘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시리의 일상 탈출 시작합니다. 아, 좀 돼야 될 텐데. 아, 며칠 전부터 계속 청라수로를 오고 싶어서 눈에 밟혀서 끝내는 <laughs> 청라수로 왔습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매일 하던 포인트가 아닌, 저는 항상 그 최고, 최고 앞쪽 아니면 새물유입 포인트에서 했잖아요. 오늘은 그쪽이 아닌 제 방, 이쪽 제 방이거든요. 제 방 한 가운데 저 왼쪽이 제가 항상 하던 새물 유입 포인트 자리고요. 그리고 저기 체육고등학교 앞에 이쪽이 우측은 이제 수문 방향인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제 방이에요. 제 방 딱 중간. 아, 여기는 제가 온다 온다 하면서 촬영을 안, 안 했던 곳이에요. 한번 오늘은 큰맘 먹고 제 방 중간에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딱 바라본 전경입니다. 좌측으로는 제가 항상 하는 새물 유입 포인트죠. 새물 유입 포인트고요. 정면은 공천사교, 우측으로는 수문 쪽 나가는 방향이에요. 딱 정 가운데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출조한다 한다 한다 하면서 계속 미뤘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청라수로가 다 좋은데 겨울 시즌에는 참 좋아요. 겨울 시즌에는 참 좋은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날이 좀 더워지기 시작하면 살치들이 너무 많이 덤벼서 또 낚시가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동안 지금 안 들어왔는데, 오늘은 요즘, 요즘 조항이 어딜 가든 고기 입질이 없죠. 어디 가든 고기 입질이 없어서, 그러면 오늘은 살치랑이라도 놀아보려고, 예, 찌맛이라도 보려고 지금 청라수로 출조했고요.
어, 어저께 여기 좀 출조하려고 했었는데 배수가 진행 중이고 있더라고요. 배수한 날은 살치도 안 덤벼요. <laughs> 그래서 어저께는 포기를 했고요. 아, 오늘은 들어왔습니다. 자, 딱 놓고 이 청라수로 때문에 장대를 공수했습니다. 네, 청라수로는 정말 장대가 유리한 것 같아요. 짧은 데도 나오긴 잘 나오는데, 근데 장대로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어들을 많이 잡으셨어요. 그래서 요번에 저도 타작 시리즈로 한번 오늘 대편성을 해보겠습니다. 타작 팔백. 옥수수 입질이 너무 없어서요. 삼사삼이 두 대 더 편성해서 글루토니로 한번 낚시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입질이 아예 없네요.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고요. 한 시부터 낚시를 진행, 진행했는데, 아, 이거 살치 때문에 아주 미치겠습니다. <laughs> 뭐 붕어 입질은 없고요. 살치 입질만 있네요. 그리고 오랜만에 어, 청라수로 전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요, 하늘이 아주 파랗습니다. 아주 날씨 정말 좋습니다. 어, 정면에 공천사교고요. 우측으로 쭉 보면, 아, 전경은 진짜 우측은 수문 방향인데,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쭉 또 좌측으로 보면 저기가 체육고등학교고 이쪽이 새물 유입 포인트인데요. 제가 자주 하던 포인트죠. 야, 오늘은 날씨가 아주 파랗고 구름 한 점 없습니다. 그리고 무색도 보시면, 무색도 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무색도 좀 괜찮아요. 어, 진짜 뭐 분위기상으로 봐서는 뭐 큰호 하나 올라올 것 같은데, 어, 현재까지는 살치한테 이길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한번 낚시 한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저녁 아홉 시고요. 어, 낮 한 시부터 출조해서 지금까지 낚시를 진행했는데요. 꼼짝 말합니다. 한낮에는 살치가 좀 입질이 좀 심하게 있었어요. 그래서, 어, 낮에 살치 입질이 좀 죽고 밤 돼서 케미 꼽으면 좀 붕어 입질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낚시 진행했는데요. 살치 입질이 딱 죽고 나서 붕어 입질도 없고 살치 입질도 없고 그냥 꼼짝 말합니다.
아, 내일 일정만 없으면 좀 밤낚시 좀 늦게까지 진행해 보겠는데 내일 일이 있어서 오늘은 일찍 영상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쉬움이 남지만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겠습니다.